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정석진 소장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DX 전일 양봉의 상단에서 현재 육, 육만 원을 지켜주는 움직임으로 마감한 상태인데요. 이미 전일 오 퍼센트에 준하는 고가 양봉을 낸 이후에 다시 한번 양봉의 상단에서 도지 형태로 마감해주면서 영 점 일육 퍼센트의 종가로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자, 포스코 디엑스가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전환하려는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만큼 현재 삼각수렴의 끝점에서 육만 원 그리고 육만 오천 원의 돌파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포스코 디엑스에 대한 종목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국내외 주요 시장 먼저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연초에 강한 조정을 보여주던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자, 나스닥 선물지수가 사상 최대치인 만 칠천삼백오십 포인트를 돌파하는 한편 다우지수 역시 삼만 팔천 포인트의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의 시작을 알린 것인데요. 자, 그러나 국내 증시는 거듭되는 북한의 도발과 중동 리스크로 빚어진 물류 대란, 원자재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다소 위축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 이일 고점을 형성한 이후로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온 데 이어서 현재 상승 조정을 탄력적으로 반등하지 못하는 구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미국 증시의 강세 덕분에 외국인들이 돌아오면서 매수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는 만큼 조만간 바닥을 확인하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올해 사월과 십일월 국내 총선과 십일월 미국 중간선거가 있는데요. 정치 테마주들이 난립하면서 증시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하락하는 종목은 더욱 하락하는 양극화를 보여줄 가능성이 큰 시장이죠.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수립해야 하는 시기인데요. 현재 국내 시장이 상승 조정의 막바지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해당 종목에 대한 흐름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가격 전략 반드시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미 지난 포스코디엑스에 대한 브리핑에서 상승 눌림에 대한 내용 분명하게 전해드리면서 가격 전략과 시나리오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두 번의 저점을 확인한 이후에 저가를 높이는 추세가 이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상단 밴드의 하단을 터치한 만큼 육만 오천 원을 일 차 목표가로 가져가면서 돌파 시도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일제히 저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기관이 주도하는 상승이 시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올해 미국 중간선거를 통해서 트럼프와 바이든의 대통령 선거가 있을 텐데, 트럼프가 대통령 선거에 당선된다고 하더라도 이미 전기차 시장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 시장인 만큼 대통령 선거가 전기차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미비하다는 것은 거듭 말씀을 드렸었죠. 반드시 지난 영상 확인하시고 복습하셔야겠고요. 영상 복습하신 분들 반드시 좋아요 눌러주셔서 해당 영상을 시청했는지 반드시 중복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관련 뉴스 함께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주가 연속의 상승의 힘, 어떤 것이 있는지 알려주는 기사입니다. 자, 포스코디엑스의 현재 흐름이 매우 견조한 편입니다. 포스코디엑스의 사업 부분은 사업 성격에 따라서 아이티와 이아이씨 그리고 물류 자동화 사업 부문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이아이씨 사업부에는 포스코의 철강 생산을 위한 공장 산업 설비, 전력 제어, 자동 제어 기기, 설계 구축, 정비 서비스 제공을 통한 조업과 물류 설비의 자동화, 무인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자, 사측은 양극재, 음극재, 리튬, 배터리 리사이클링 등 그룹사 이차전지 소재 사업의 투자 확대에 따라 공장 신증설에 대응하여 공장 자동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라고 전하였습니다. 포스코 그룹이 기존 철강 기업이라는 이미지를 쇄신하기 위해서 이차전지 소재 분야 달성 목표를 다시 한번 확인하였는데요. 자, 작년 칠월 양극재와 리튬, 음극재, 그리고 고순도 니켈과 리사이클링 등 생산 능력을 백만 톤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목표를 내세우면서 매출 목표를 각각 삼십육조 원, 십삼 점 육조 원, 오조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포스코그룹이 이천삼십 년까지 철강, 수소, 이차전지에 무려 백이십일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계획을 세운 상황인데요.
특히 국내 주력 사업장에 투자하면서 포항과 광양을 중심으로 국내에 칠십삼조 원 투자를 하고 수소사업 투자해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을 실현한다라고 말하였죠. 자, 포스코 디엑스는 포스코 그룹 내에 독점적인 설비 계약을 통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포스코 그룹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룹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자, 이 때문에 포스코 그룹이 이미 지난해 육만 사천팔백 원이라는 고가를 달성할 수 있었는데 이미 이 가격이 저점 대비 삼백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이었던 겁니다. 주가의 상승과 하락은 분명히 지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포스코 디엑스는 삼백삼십 퍼센트 상승한 데 비해서 하락분은 십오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요. 자, 상승한 데 대비해서 근소한 하락을 통해서 현재 저점을 계속해서 확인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전환하기 위한 움직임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육만 오천 원을 돌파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직전 고점 칠만 구천육백 원과 육만 사천팔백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 의지를 내비칠 것이라고 분명히 예상됩니다. 자, 주봉을 통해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포스코 디엑스에 대한 흐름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자, 이미 말씀드렸던 가격 채널 상단과 하단을 이렇게 그어보았을 때 총 네 번의 하단 지지가 나와주었고 그리고 두 번의 상단 돌파가 나와주었는데 이번이 바로 세 번째 돌파 시도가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돌파 시도, 주식시장에서 이 삼이 가지는 의미가 크다는 것은 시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가 알고 있을 만큼 강조하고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자, 포스코 디엑스가 이 같은 가격 채널의 상단을 세 번째 돌파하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주목해서 이번 상승을 지켜보아야겠고요. 일 차적으로 육만 오천 원의 가격을 지지받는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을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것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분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포스코 디엑스의 흐름 확인할 수 있겠는데요. 최근 칠만 육천, 최근 칠만 육천구백 원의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말씀드렸던 일 차 눌림과 이 차 눌림 구간에서 현재 지지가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같은 해당 지표들, 자, 초록색과 흰색으로 보이는 해당 지표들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직접 개발한 세력 시그널이고요. 자, 세력 시그널과 상한가 시그널 지속적으로 포착하면서 현재 오만 천 원을 기준으로 오십오 퍼센트 상승을 하였었고 칠만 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과매수 구간이라고 판단하면서 여러분들께 매도 신호 명확하게 드렸습니다. 현재 다시 한번 오만 이천 원 그리고 오만 삼천 원의 저가를 확인한 이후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요. 다시 한번 최근 상한가 시그널이 확인되면서 육만 이천 원과 육만 오천 원을 돌파했을 경우에 충분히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고 시세를 분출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구간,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남들보다 더 하-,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매수할 수 있는 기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텐데요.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오른쪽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단독으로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포스코디엑스가 지난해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한국 증시의 핵심적인 종목에 자리에 오를 수 있을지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가격 전략과 대응 시나리오 궁금하신 분들 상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 번으로 상한가 그리고 숫자 일 번 가족방 참가 의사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에 대한 세부적인 진단을 시작으로 보다 더 안전하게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검증된 매수 가격부터 수익을 극대화해 나갈 수 있는 대응 시나리오까지 주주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알찬 정보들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정석진 소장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돈 되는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국내 증시 전체 섹터 전반에 대한 내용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연초부터 성공투자연구소에서 이십 년간의 거래소 데이터를 알고리즘화해서 구독자분들이 보다 더 쉽고 편하게 매수 매도할 수 있도록 정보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알고리즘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매주 검증하고 있는 만큼 보다 더 안전하게 만족할 수 있는 결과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연초부터 꾸준한 수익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최근 십삼 거래일 연속 하락이라는 전무후무한 한국 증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연전연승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최근 음봉이 크게 발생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큰 피해를 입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월 시작으로 현재까지 만족할 만한 수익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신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매도 포인트 확인하시면 더욱더 명확하게 성공투자연구소만의 필승 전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라면 잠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매수 매도 포인트를 확인하셔서 어떠한 구간에서 매수해야 보다 더 안전하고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세력들의 매집 지표, 상한가 시그널, 알고리즘 데이터를 면밀히 분석하고 매매 전략에 녹여서 현재 시장에서 최적화된 승률의 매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라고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믿기지 않으실 겁니다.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것 아니기 때문에 구독자라는 것만 인증해 주신다면 무료로 돈 되는 정보 그리고 돈 되는 매매 전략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구독자분들께만 단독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 오른쪽 성공투자연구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입니다. 현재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 번으로 참가와 숫자 일 번 참가한다는 인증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도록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입니다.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핵심 증권가 뉴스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핵심 주도주 그리고 주도 섹터 정보 낱낱이 공유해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해서 절대 만만히 보시면 안 됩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의 인생을 바꿔드릴 수 있는 핵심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엘케이 구십구에 대한 뉴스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전해드렸습니다. 두 개의 중국 실험실에서 엘케이 구십구 복제에 성공했다라는 뉴스를 전해드리는 그 시점에 신성델타테크가 무려 팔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보여준 것이죠. 자, 구경이라도 해보자 하시는 분들, 문자 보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무료입니다. 돈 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정보를, 선별된 정보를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 시간 관계없이 상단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구독자분들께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영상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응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정석진 소장의 이천이십사 년 청룡의 해 첫 번째 히든 종목입니다. 자, 양도세 완화에 이어서 금투세 폐지까지 증권거래세 조정에 대한 기대감이 날로 커지고 있는 시기인데요. 바로 사월 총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난해 공매도 금지로 가장 큰 혜택을 본 종목이면서 이천이십사 년 큰 상승을 준비하는 종목인데요. 자, 수급을 확인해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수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육십 거래일 동안 무려 삼천억의 순매수를 보인 종목이고요. 자, 연기금과 사모펀드가 꾸준히 참여하면서 해당 종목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신성델타테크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돌파 시도를 마친 종목이고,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돌파 시도를 준비 중이면서 삼각수렴의 끝점에 위치하여서 검증되고 준비된 종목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해당 종목에 대한 정보 어디서 제공하느냐? 바로 앞서 말씀드렸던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정보방에서 단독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단순히 뉴스 정보만 받아보는 것이 아니고요. 당일 급등주 그리고 직장인 스윙주도 함께 제공해 드리는 건데요. 작년 팔월 저와 함께 주식 투자 시작하신 분들 에이치엘비 받아보셨고요. 에이치엘비가 지닌 무궁무진한 가능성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뉴스와 함께 제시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작년 구월부터 삼만 원을 계속해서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연말까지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이천이십삼 년 유종의 미를 저 정석진 소장과 함께 거두셨는데요. 자, 파랗게 물든 계좌 역전하고 싶으신 분들, 이천이십사 년은 정말 제대로 된 투자 배우고 싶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칠팔 구팔삼사 번으로 단타 참가와 함께 가족방 일 번 방 참여한다는 문자 남겨주시면 시간과 관계없이 오른쪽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겠고요. 돈 되는 종목 그리고 돈 되는 정보까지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새해가 시작되면서 시장이 변동성을 키우면서 주식에 대한 고민이 어느 때보다 큰 시기입니다. 자, 추워진 날씨만큼 최근 계좌의 손실이 커지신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 이럴 때일수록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하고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이 이천이십사 년 주식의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계좌 빨간색으로 따뜻하게 채워나갈 수 있도록 저 정석진 소장 내일도 함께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요. 내일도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